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PR 사백이십육 번째 발표드릴 논문은 어, Image as set of points라는 논문으로 이천이십삼 년 ICLR에서 어, oral presentation으로 발표된 논문입니다. 어, 이 논문에서는 이미지를 포인트의 집합으로 바라보면서 어, convolution과 attention 없이 이미지로, 이미지로부터 general한 visual representation을 뽑아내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그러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introduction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잘 아시다시피 컴퓨터 vision에는 크게 두 가지의 feature extraction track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convolution neural network이고 두 번째는 vision transformer입니다. 먼저 씨엔엔은 이미지를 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정렬된 픽셀로 바라보고요. 그리고 합성곱 연산을 window sliding 하면서 local feature를 뽑아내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부터 생기는 inductive bias는 씨엔엔이 더욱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좀 도와줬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반면에 브이아이티는 어, 이미지를 patch의 sequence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각 patch들의 정보를 self attention을 이용해서 fuse하기 때문에 어, global feature를 잘 캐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inductive bias가 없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소타는 거의 다 vision transformer 많이 찍어 왔었고요. 그리고 브이아이티의 등장 이후로 이제 씨엔엔이랑 브이아이티를 조합해서 두 가지 아키텍처의 장점만 좀 취하고자 하는 하이브리드 네트워크가 연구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전 잘 확실히 잘 모르지만 보통 patch sequence 간의 상호적인 관계를 좀 학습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어쨌든 하이브리드 네트워크도 convolution 네트워크랑 그리고 브이아이티를 조합해서 만든 거니까 그 insight랑 knowledge가 이 씨엔엔과 ViT 안에서만 의존하고 제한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자들이 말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저자들은 씨엔엔이랑 브이아이티를 제외하고 새로운 feature extraction 방법을 제안하는데 이를 context cluster 씨오씨라고 논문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context cluster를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context cluster는 논문의 제목처럼 이미지를 포인트의 집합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왼쪽과 같은 이미지가 있다면 이제 첫 번째로 이미지를 데이터 포인트의 집합으로 바라보는 연산을 합니다. 약간 스포일러를 드리면은 RGB 이미지가 이렇게 있을 때 하나의 이 픽셀은 어, RGB value 쓰리 채널이랑 그리고 픽셀 XY 좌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채널 XY 좌표랑 RGB 채널을 concat해서 파이브디 포인트로 바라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데이터 포인트들을 각 클러스터마다 grouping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왼쪽 그림에 분홍색으로 경계가 되어 있는 게 하나의 클러스터고 어, 이 중간의 점이 centroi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클러스터에 속하는 이 하나하나 픽셀들을 하나의 포인트로 다시 aggregating을 합니다. 이 그림에서는 aggregate 된 feature가 이 중간에 빨간 점 씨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모인 점으로부터 다시 각각의 포인트를 adaptive하게 재배열 dispatching 함으로써 어, 픽셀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이 과정에서 이루어지고 이미지의 deep feature를 배우게 된다라는 게 저자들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어, 더 자세한 설명은 이후 슬라이드에서 다시 드릴 거고요. 그래서 clustering을 이용해서 하나로 feature를 모았다가 다시 분배하면서 픽셀 간의 커뮤니케이션이랑 어, RGB 각각 그 포지션에 따른 특성들을 뽑아서 배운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context clustering을 쓰면 어떤 장점이 있냐고 저들이 말하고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각 픽셀을 데이터 포인트로 바라보기 때문에 point cloud나 알지비디와 같은 도메인에서도 일반화가 잘 된다고 합니다. 어, point cloud면은 확실하진 않지만 XY 대신에 XYZ 좌표로 RGB 채널에다 concat을 해줘서 식스디 데이터 포인트로 만들어주면 될 거고요. 그리고 알지비디도 어, 비슷한 방식으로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clustering 기반의 방식이기 때문에 각 layer, 뒤에서는 stage라고 나올 건데요. 각 layer가 이미지를 어떻게 바라보면서 배우는지 이 clustering 결과를 시각화하면은 모델이 어떻게 배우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학습 과정을 시작하기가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논문에서 소타를 목표로 모델을 튜닝한 거는 따로 아닌데 기존의 ConvNet이나 브이아이티에 비해서 더 좋거나 좀 경쟁력이 있는 퍼포먼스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잠시 Related Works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grouping, 공통된 특성을 가지고 grouping을 하는 거 보면은 좀 superpixel이 생각날 수 있는데요. 이 superpixel에도 논문이 적혀 있는데 어, superpixel은 이미지의 각 픽셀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특성에 따라서 픽셀을 grouping하는 알고리즘을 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superpixel이 이미지 전체에 대해서 어떤 픽셀이 어떤 픽셀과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분석하다 보니까 computing resource가 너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 알고리즘이 에스엘아이씨인데요. 그래서 이 알고리즘은 이미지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local region으로 이렇게 grid로 이미지를 나눠 가지고, 그래서 여기 even, evenly initialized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미지를 바둑판처럼 규칙적인 센터를 잡아서 그 점으로부터 K-means clustering을 수행하면은 더 빠르고 좋은 수렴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가정을 합니다. 논문에서는 이 에스엘아이씨의 개념을 가져와서 local region 나눠서 clustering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하지만 이 superpixel과 에스엘아이씨는 이미지 processing이나 segmentation 같은 구체적인 task를 위해서 설계가 좀 되었지, 지금까지 clustering을 통해서 general한 visual representation 뽑아내는 연구는 따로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그 연구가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그 general한 visual representation 뽑아내는 clustering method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Context clustering 구조는 위에 그림이랑 똑같은데요. 일단 이미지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RGB 채널이랑 XY 포지션으로 파이브디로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연산량을 줄이기 위한 이 point reducer 그리고 deep feature extraction 수행하는 context cluster block이 이렇게 연속되어서 진행됩니다. 이 클러스터가 진행되면서 어, 포인트는 십육분의 일, 육십사분의 일, 이백오십육의 쭉쭉 줄어들고 그러면서 feature map point reducer가 그 embedding dimension 늘려주면서 저희 씨엔엔이 깊은 layer로 내려갈수록 feature map 사이즈는 작아지는데 feature map 개수 많아지고 좀 deep feature를 뽑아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아래 그 위에 clustering을 시각화한 결과인데요. 왼쪽에 거위 이미지가 있고 이 거위 이미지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좀 시각화한 것인데, 보시면은 point reducer가 처음에는 어 하나 하나로 동작해가지고 지금 포인트가 좀 많아서 이렇게 하나의 클러스터가 좀 작은 영역을 맡고 있는데, 점점 stage가 진행되면서 육십사분의 일, 이백오십육분의 일 해서 하나의 이 클러스터가 되게 큰 영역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어, region partition이 없이 시각 없이 clustering을 진행한 거고, 그리고 밑에는 region partition 있게 진행한 건데요. Region partition 있게 진행한 거 보시면은 이렇게 grid로 이미지가 나누어져 있고, 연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 작은 이 grid 안에서 clustering을 수행해서 점점 합쳐나가는 방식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더 자세한 걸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어, point reducer랑 그리고 context, context cluster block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point reducer의 동작을 살펴보시면은 만약에 여기 이미지가 사 곱하기 사로 열여섯 개의 grid로 나누어져 있고, 여기 파란색 동그라미 큰 점은 각 네 개의 neighbor, 이 neighbor grid마다의 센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터의 네 개 neighbor를 골라서 이 channel wise로 concat을 하고요. 그리고 fully connected layer를 태워서 포인트를 줄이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코드를 보면은 어, 저자들이 수학적으로 똑같다고 convolution one by one, 아, one by one이 아니고 convolution을 구현이 되어 있고요. Kernel 사이즈가 사 곱하기 사고 stride도 사 곱하기 사로 sliding 하면서 kernel 안에 픽셀들을 퓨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oint reducer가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른쪽 context cluster 블럭에서는 이제 point reducer를 통해서 줄어든 포인트를 가지고 각 포인트가 어떤 클러스터에 속하는지, 그리고 각 클러스터의 센터를 계산하고 그에 대한 각 픽셀의 similarity에 따라서 하나의 점으로 aggregation을 합니다. 이 aggregate 된 feature가 이 빨간 박스 안에 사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빨간 박스 안에 aggregate 된 feature를 다시 이 재분배하면서 deep feature를 학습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skip connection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엔엘피를 통한 projection으로 채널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제 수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식은 이 한 페이지가 다고요. 어, 전체 스텝을 네 가지로 분리했고요. 이제 첫 번째 스텝은 이미지를 set of points로 바라보는 과정입니다. 먼저 R, <clears throat> 먼저 알지비 채널에 가로 W, 세로 H를 가지는 이미지 I가 주어졌을 때 어, 이미지 각 픽셀의 상대적 위치를 어, W분의 I 그리고 H분의 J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있는데요. 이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없으면은 왼쪽 위가 영 콤마 영일 거고 그리고 오른쪽 아래가 일 콤마 일로 구성이 되는데 영 점 오씩 빼줘가지고 전체 range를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로 맞춤과 동시에 좀 센터가 영 콤마 영이 되도록 조절을 해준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 픽셀의 위치를 채널 dimension으로 concat을 해주고 어, 오 곱하기 n 형태로 reshape를 해줍니다. 이때 오는 RGB 플러스 XY 좌표이고요. 그리고 n은 이미지의 가로 곱하기 세로 전체 픽셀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아이고. 네, 계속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스텝은 point reducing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convolution 연산을 통해서 구현이 되어 있고요. kernel 사이즈랑 stride를 사 또는 구로 가지면서 구현되어 있었고, 그리고 kernel 안의 픽셀들을 neighbor로 바라보면서 point reduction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point reduction 거치면서 오 곱하기 n, 위에서 오 곱하기 n이었던 어, P가 n 곱하기 d 차원으로 projection 되고요. 만약에 kernel 사이즈가 사라면은 이 d는 어, 사분의 일이 n의 사분의 일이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스텝은 context clustering입니다. 어, 위, 위 그림에 여기 빨간 박스에 있는 연산을 수행하는데요. 어, 먼저 reducing된 데이터 포인트들에 대해서 linear projection을 취해줍니다. 피에스는 P가 linear projection 된 형태로 어, n 곱하기 d prime 차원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d prime이랑 d 차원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여기 구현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고, 어, 그리고 projection된 고차원의 포인트들에 대해서 이 격자처럼 center point를 잡습니다. 이 K-means를 수행한 건 아니고요. 만약에 네 개의 center point를 잡는다면은 여기 ICLR 이미지처럼 각 사분면의 중간점 이 center point가 됩니다. 딱 이 사분면 나눴을 때 중간점이 center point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파란 점으로 나타내진 center point랑 그리고 ICLR 이미지 전체 픽셀 각각에 대해서 similarity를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 similarity 형태는 클러스터 개수가 C이고 전체 픽셀이 n개니까 C 곱하기 n 차원이 되고요. 그러면은 어, 이 각 픽셀이 이 각 센터랑 얼마나 유사한지 정보를 가지고 있는 매트릭스가 되고요. 어, 그 이때 하나의 픽셀이 좀 여러 클러스터랑 비슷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max 값으로 similarity가 제일 높은 클러스터 하나로 배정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전체 픽셀이 어, 이 네 개 픽셀 중에 하나로 무조건 속하게 될 것이고 어, 그리고 좀 extreme한 경우에는 이 클러스터가 이 클러스터랑 이 클러스터가 이 픽셀에 대해서 전체 다 비슷하게 가져가면은 이 클러스터는 하나도 픽셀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그리고 각 픽셀이 좀 어떤 클러스터에 속하는지 similarity 기준으로 grouping을 했고요. 아이고, 커서가 계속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어떤 클러스터에 속하는지 similarity 기준으로 좀 grouping을 해줬고요. 그리고 grouping된 픽셀들을 종합해서 aggregated feature를 만들고 dispatching을 해서 feature extraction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위에 여기 center point는 이 spatial한 영역에서 이렇게 유니폼하게 만들어진 센터고 aggregated feature는 각 클러스터에 속하는 픽셀 간의 픽셀들을 종합한 벡터이기 때문에 서로 다르게 바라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하나의 클러스터에 포함되는 어, 픽셀들의 부분 집합을 M이라고 정의하고 그에 대응하는 similarity matrix를 S, small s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픽셀 부분 집합에 대해서 다시 value dimension으로 D prime 차원을 projection 해주는데 이때 이 dimension은 이 similarity dimension이랑 똑같은 차원이고요. 그리고 value dimension의 센터를 위에 ICLR랑 똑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찾아냅니다. 그러면은 이제 aggregate feature G를 계산할 수 있는데요. 여기 괄호 안에 먼저 보시면은 이 에스아이는 어, i번째 픽셀과 i번째 픽셀과 백, 어, value 센터와의 유사도를 나타내는 값이고요. 이 유사도는 learnable 파라미터인 알파와 베타에 의해서 scaling이랑 shifting이 됩니다. 그리고 similarity를 영에서 일 사이로 맞춰주기 위해서 sigmoid를 적용해 주고요. 그리고 해당 픽셀이 projection된 value를 곱해줘서 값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ocality를 좀 부여해주고 numerical stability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좀 value center를 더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C분의 일로 C를 나눠주는데요. C는 비슷하게 일 플러스 어, sigmoid 알파 곱하기 유사도 플러스 베타로 정의되는데 이거는 magnitude를 컨트롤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어, 끊기네요, 커서가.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들어진 이 aggregate feature는 각 value point들을 유사도에 대한 가중 평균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이해를 했고요. 이렇게 aggregate 된 feature를 다시 dispatching을 해주는데요. 어, 이전과 비슷하게 scaling 이전과 비슷하게 유사도의 scaling이랑 shifting 한 후에 sigmoid를 취하고 그리고 aggregated feature G를 곱하고 PI 이 skip connection 원래 해서 point reducing 직후의 어, projection 차원에 대한 거를 다시 더해주고 네, 그렇게 feature dispatching을 하게 됩니다. 설명이 조금 빈약한데 뒤에서 그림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multi-head 공간이 모자라서 못 적었는데 multi-head 관련해서 논문에 적혀 있는데요. 비아이티의 multi-head attention이랑 똑같이 dimension의 헤드 개수로 나눠서 각 헤드가 다른 클러스터를 가지도록 했다가 나중에 concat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method 설명이고요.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실험 결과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미지 classification 실험 결과입니다. 크게 여기 네 가지 method로 나눠져 있는데요. MLP 기반이랑 그리고 attention 기반의 ViT 모델, 그리고 convolution 기반, 논문에서 제안하는 클러스터 기반입니다. Dataset은 ImageNet 원 케이 dataset을 사용했고 학습 세팅은 일반적인 세팅이랑 동일하게 가져갔습니다. 이미지 resolution은 이이사 by 이이사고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음, 같은 파라미터 수에 비해서 성능이 꽤나 잘 나온다 라고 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roughput도 같이 비교를 하고 있는데 크게 빠르거나 느리지도 않고 그냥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십자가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 오른쪽 아래 설명되어 있는데 어, 십자가 붙어 있는 거는 각 stage의 region partition을 사십구, 사십구, 일, 일로 나눴고 기본은 육십사, 십육, 사, 일인데요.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은 어, 여기 아래 두 그림이 stage 쓰리에서 나타내는 건데요. 이 각각이 씨오씨가 stage 총 사 stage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앞에 사십구, 사십구는 처음에 클러스터를 사십구 개로 나눠 region을 사십구 개로 나눴다가 좀 어, 좀 fine grain으로 보겠다는 거죠. 좀 fine grain 보다가 나중에는 좀 글로벌하게 보겠다. 이고 요거는 순차적으로 점점 merge하면서 보겠다. 어, 언제 global feature를 빨리 볼 거냐는 건데요. 그래서 이 왼쪽 그림은 세 번째 stage에서 이 하나의 region에 대해서만 clustering을 진행한 거고, 그리고 디폴트로는 네 개의 region으로 나눠져 있으면서 이렇게 cluster를 진행했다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가 붙은 게 global feature를 조금 더 보겠다인데 성능상으로 그렇게 별다른 차이가 없었고요. 근데 저자들은 이거를 음, 좀 region partition에 비해서 좀 robust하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테이블 투에 보시면은 어, 이제 position info랑 context cluster 그리고 multi-head에 대한 ablation study가 있는데요. Position information을 같이 concat 안 해줬을 때는 학습이 되게 불안정해서 수렴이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나왔었고요. Position information 들어가면서 성능이 확 나왔고 context cluster context cluster가 들어가면서 이 점 사 포인트 올랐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multi-head, 저희 multi-head attention이랑 똑같이 이 헤드 채널을 나눠서 다르게 clustering 하는 방법을 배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올라서 총 칠십 점 오 퍼센트 context cluster small 기준으로 여기 실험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visualization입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티의 attention map, 그리고 ResNet CAM, 그리고 씨오씨의 클러스터를 시각화했는데요. 요 세 번째 행은 연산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local region으로 나누는 어, region partition이 들어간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행은 region partition이 안 들어간 결과입니다. 이 attention map이랑 CAM 그리고 clustering 모두 각각 다른 알고리즘을 취하기 때문에 좀 직접적인 일 대일 비교는 힘들지만 좀 비교를 위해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lustering visualization을 보시면은 마지막 사 stage에서 region partition이 있든 없든 이 거위의 포지션을 이 빨간색으로 잘 잡아내고 있고요. 그리고 배경도 파란색으로 전체적으로 잘 분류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region partition이 된 거랑 안 된 거를 좀 비교해 보시면은 어, 전체 앞쪽 클러스터, 앞쪽 stage부터 clustering이 되게 다르게 확실히 region cluster, region partition이 안 돼 있는 게 이쁘게 잘 나와 있고요. 어, 그래서 이게 어, region partition 없는 게 확실히 거위를 조금 더 이 세 번째 stage도 그렇고 잘 파악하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 저자들은 region partition을 해도 이 빨간 박스 안에서 clustering 하는데 여기 안에서도 거위는 잘 clustering 되고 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어, 이걸 잘 merge하면서 하기 때문에 후반부에서도 거위를 잘 잡아내기 때문에 region partition 해도 문제가 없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point cloud입니다. 사실 point cloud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긴 하지만 어, 씨오씨가 point cloud에 직접 구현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비교적 좀 간단한 구조인 요 왼쪽에 있는 그림 Point 엠엘피의 구조인데요. 이 Point 엠엘피를 SP block, 여기 이전에 context block을 하나 넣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COC context cluster block을 하나 넣어주기만 했는데도 어, mean, mean accuracy랑 그리고 overall accuracy가 각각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 이 모델에 비하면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랑 그리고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가 향상되면서 context clustering이 좀 다른 modality에 대해서도 generalization이 잘 되고 visual represen, representation을 잘 뽑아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detection이랑 instance segmentation입니다. 여기서 데이터는 COCO를 사용했고요. 아키텍처는 Mask 알씨엔엔입니다. Backbone은 ResNet 열여덟이랑 그리고 PVT Tiny 그리고 씨오씨를 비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COC 뒤에 사랑 이십오, 사십구가 붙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최종 클러스터의 개수가 네 개, 스물다섯 개, 사십구 개일 때를 나타냅니다. Classification은 사실 이이사 by 이이사로 해상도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어, 최종 네 개의 클러스터로도 좀 충분했었는데 detection의 COCO는 일이팔공 곱하기 팔백으로 좀 되게 큰 해상도여 가지고 네 개의 클러스터 가지고는 어, 좀 성능이 많이 부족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물다섯 개로 region을 마지막으로 나눴을 때 성능이 제일 좋았고요. 그리고 사십구 개일 때는 오히려 성능이 조금 떨어졌었는데 어, 아래 small에서 medium으로 backbone을 키웠을 때는 또 사십구 개일 때 detection 성능이 잘 나와줬습니다. 아무래도 어, 좀 backbone이 커질수록 deep feature를 잘 뽑아내면서 사십구 개의 클러스터가 redundant하지 않고 좀 잘 쓰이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ResNet보다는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피브이티랑도 대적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어, SOTA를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이게 잘 되나 봤는데 SOTA랑 비슷하게 잘 나오더라 라고 좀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semantic segmentation입니다. Dataset은 에이디 트웬티 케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아키텍처는 좀 오래된 거긴 하지만 에프피엔을 사용했습니다. 어, segmentation은 detection에 비해서 확실히 성능이 좀 더 좋았고요. 일 퍼센트 포인트나 ResNet 차이가 좀 많이 났고요. Clustering을 context가 어, 좀 semantic segmentation이랑 잘 연결이, 때문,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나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backbone을 좀 키웠을 때도 성능 차이는 좀 여전했고요. Segmentation은 detection에 비해서 final cluster 개수에 비해서 좀 덜 센시티브한 결과가 나왔는데 이에 대한 분석은 따로 분석해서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논문의 분명한 challenge인 region partition에 대한 ablation study입니다. COC tiny를 기준으로 잡고 파티션을 나눴을 때 그리고 나누지 않았을 때로 비교했습니다. 아래 메모리 사용량은 하나의 지피유에 대한 결과라고 하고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메모리도 거의 일 점 오 배 가까이 필요하지만 좀 top one accuracy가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로 꽤 크게 향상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region partition을 어떻게 한계를 극복할지가 이 논문을 기반으로 한 다음 논문의 좀 새로운 도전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conclusion으로 논문이 마무리됩니다. 음, 저자들은 그래서 context cluster라는 visual representation을 뽑아내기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고요. 그리고 context cluster는 ConvNet이랑 브이아이티와는 근본적으로 메커니즘이 다르게 동작한다고 합니다. 저자들이 논문에서 계속했던 말이 소타만 쫓기보다 씨오씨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ConvNet이랑 브이아이티를 다양한 task랑 도메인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기에 더 큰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detection이나 segmentation에서도 지금 구조에서 벗어나서 씨오씨랑 같이 좀 철학이, 씨오씨와 같은 철학이 들어간 연구가 나오길 바라면서 논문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reference로는 원 논문 링크랑 GitHub 페이지 그리고 서울대학교 곽노준 교수님 연구실의 마이팔 세미나 영상을 조금 참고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